해남군에서 진도 대교를 넘으면 바닷가랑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진도군 군내면에 소형주택이 나왔습니다. 이곳은 내 토지 336평과 국유지 임대 578평, 그리고 무상임대 654평, 총 1568평을 농사를 지을 수가 있는 곳입니다. 내 집 앞에 작게 텃밭 형식으로 경작도 가능하고요. 좀 더 욕심을 내어서 용돈 벌이를 하게 된다면 크게 농사도 지을 수가 있는 곳입니다. 농지를 임차하여 농업 경영체 등록도 가능해서 여러 가지 많은 혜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땅에서 흘린 땀방울을 귀하게 여기신 분은 이곳에서 조용히 정착하면서 도시에서 오고 가면서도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유권 이전할 필지의 면적은 336평이고요. 주택이 있는 대지는 200평, 주택 옆 하우스가 있는 지목은 전 136평으로 총 336평은 소유권 이전할 면적입니다. 국유지 임대는 578평으로 100m 안짝으로 필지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무상 임대는 주택 앞에 654평으로 새로운 매수인께서 원하시면 그대로 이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작할 토지는 내 토지 포함해서 총 68평입니다. 주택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는 단독주택으로 용도가 되어 있습니다. 2016년에 건축을 했고요. 11평으로 경랑 철골 구조로 지으셨습니다. 인근에 마을이 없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수를 사용을 하시고 계셨고요. 태양광이 있어서 난방은 전기 난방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주택 옆 창고에는 기름 보일러 배관을 따로 설치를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태양광으로 인해 전기가 비용이 저렴하게 나오다 보니 지금 현재는 난방은 전기로 하시고 계셨고요. 주택 뒤로 인접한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 용도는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진입로 폭은 3, 4m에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현황도로입니다. 필지에 속하는 비닐하우스 옆면 모습이고요. 양쪽을 롤로 이용해서 환기를 가능할 수 있게 설치를 하셨습니다. 옆으로 보아도 뼈대랑 비닐 상태 괜찮습니다. 주택 뒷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뒤로는 홍가시 나무가 식재가 되어 있고요. 주택 옆으로는 3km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일반적으로 비싼 전기세를 납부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 전기를 실컷 마음껏 써도 아주 작은 전기세 비용을 납부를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주택을 중심으로 주위에는 마을이 없습니다. 주위에는 전국의 많은 생산량을 차지하고 있는 진도의 대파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1568평의 농사를 짓지만 그래도 가족들이 드시는 가벼운 채소는 집 앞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부추도 보이고 있고요. 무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하수 관정을 해 놓으셔서 지하수를 연결한 수도가도 태양광 아래에 있고요. 2016년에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한 11평의 소형 단독주택입니다. 용도가 단독주택이라 가설 건축물이나 농막처럼 3년마다 계속 군청 가서 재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택 옆으로는 확장된 창고가 있습니다. 식탁 위에 바로바로 뜯어서 드실 수 있는 채소는 집 앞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무순도 보이고 있고요. 고추도 아직까지 심어 놓으셨습니다. 집 앞으로 현 주인분의 필지 포함해서 무상 임대를 해서 직접 경작한 농작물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저는 바다도 육안으로 보이지만 카메라에는 잡히지는 않았습니다. 옆으로는 저수지도 보이고 있고요. 주인분께서는 강아지도 여러 마리 키우고 계셨습니다. 새로운 매수인께서는 닭, 오리, 그리고 염소도 5마리 이하는 키워도 민원이 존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농자재와 기구가 있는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우스 안에는 지하수 관정도 되어 있고요. 각종 농기계와 자재, 그리고 고추 건조기도 있습니다. 안에 깨를 말려 놓으셨습니다. 지금 한창 깨를 털어야 하는 시기라서요. 비닐하우스 위의 상태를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옆으로는 환기가 될 수 있게 롤로 감고 올릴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주택 안으로 들어서면 현관 앞에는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 왼편으로는 주방 겸 거실이 있습니다. 주방의 싱크대는 상하부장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음식 조리할 때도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거실 천장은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쪽으로는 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무시는 방이고요. 총 주택의 평수는 11평입니다. 농사 지으시면서 거주하기는 충분한 면적인 것 같습니다. 거실창을 열면 내가 농사 지은 토지들이 한눈에 보이고 있고요. 현관 앞에 실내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현재 전기 난방이라 위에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옆으로 확장된 곳은 지금 현재는 창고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름 보일러 배관도 바닥에 깔아져 있습니다. 전기 난방이 싫으시면 기름 보일러만 사서 바로 이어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대형 비닐하우스가 있어서 이런 잡다한 살림살이는 비닐하우스에 보관을 하시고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관 문을 열면 한자 성어인 문전옥답이 떠오르는데요. 문 앞에 바로 펼쳐진 기름진 토지에 도시에서 오고 가면서 세컨하우스나 농사 지으시면서 살아가실 분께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진도군 군내면의 소형주택과 임대 가능한 토지를 함께 소개해 드렸습니다.